옛날 옛날 한국의 푸른 산과 맑은 물로 둘러싸인 화순이라는 고즈넉한 마을이 있었어요. 여름이 되면 이 마을은 아름다운 꽃으로 가득 차곤 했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조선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능소화 나무였어요. 마을 한가운데 자리 잡은 커다란 정원, 그곳에는 마을의 수호나무로 여겨지는 능소화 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는 수백 년을 넘게 자라면서 잎이 무성하게 퍼지고 꽃은 여름이면 어김없이 활짝 피어나 마을 사람들을 경이롭게 하곤 했죠. 전설에 따르면 이 나무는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무 아래에서 진심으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전해졌죠. 이 때문에 매년 많은 사람들이 능소화 나무를 찾아와 마음속 깊은 소원을 빌곤 했어요. 마을 사람 중에는 유독 이 나무를 좋아하던 한 소년이 있었답니다. 그의 이름은 재호였어요. 재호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어머니와 함께 살았어요. 어머니는 아픈 다리로 힘들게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매일 힘든 일을 하셨죠. 그런 어머니를 도와주기 위해 재호는 매일 아침 능소화 나무 아래에서 엄마의 건강 회복을 빌었어요. 어느 무더운 여름날 저녁 재호는 다시 한번 능소화 나무를 찾아 소원을 빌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따라 나무는 더욱 활짝 피어나 있었고 달빛 아래에서 마치 금빛으로 물든 듯 아름답게 빛났어요. 재호는 나무 앞에서 두 손을 모아 간절히 외쳤어요. 능소화 나무님, 제발 어머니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세요. 저는 어머니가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흐르고 어느 아침 재호는 믿기 힘든 소식을 접하게 되었어요. 항상 힘겹게 일하던 어머니의 다리가 어느 순간부터 아프지 않게 되었고 건강을 되찾으신 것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능소화 나무의 신비로움과 재호의 진심에 크게 감동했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여 능소화 나무 아래에서 소원을 빌었어요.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깨닫고 있었어요. 이 나무의 진정한 힘은 사람들의 간절한 마음과 진실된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것을요. 나무는 언제나 그곳에 있었고 사람들은 그 나무를 보며 서로 사랑하고 믿음과 희망을 나누는 법을 배운 것이죠. 오늘날에도 화순의 능소화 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으며 사람들의 마음속 소원과 믿음을 이어주고 있답니다. 누구든지 사랑과 진심을 가지고 있다면 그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야기를 전해주며 이 이야기는 지금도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백제의 수도가 익산에 자리했던 시절, 이 도시는 문화와 자연의 기운이 가득한 곳이었다. 익산의 깊은 산속에는 용천이라는 이름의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는데 이 연못은 백제의 왕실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주인공이었다. 전설에 따르면 용천에는 한 마리의 용이 살고 있었다. 이 용은 백제 왕실과 백성을 보호하는 수호신과 같은 존재로 여겨졌다. 용은 자신이 살고 있는 연못의 물을 관리하며 연못의 물이 마르지 않도록 신비한 힘을 사용했다.
그 덕분에 익산 지역은 가뭄의 피해가 적고 농작물은 매우 번성했다. 어느 해 백제에는 오랜만에 큰 가뭄이 들었다. 작물이 말라가고 농작물은 말라가며 백성들은 점점 지쳐갔다. 왕은 걱정이 많아지고 용천의 비밀을 풀기 위해 장군과 학자들을 소집했다. 내로라 하는 학자들과 용맹한 장군들이 모여 연못을 찾아갔지만 용의 모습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연못은 평화로워 보였고 바람 한 점 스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한 젊은 농부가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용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며 농부에게 말했다. 너의 순수한 마음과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의 관심을 끌었다. 나는 백제를 돕고 싶지만 너희가 서로를 배려하지 않는다면 아무 힘도 쓸 수 없다. 농부는 꿈에서 깨어나자마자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다. 처음에는 사람들은 의심했지만 모두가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서 농부의 이야기는 화제가 되었다. 서로를 돕고 배려하며 자연을 소중히 여기라는 용의 메시지는 익산 전역에 퍼져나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이 힘을 합쳐 지하수를 끌어올렸고 서로의 농작물을 나눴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용천의 물이 점차 다시 차오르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이를 신비로운 일로 여겼고 자연과 용에 대한 믿음이 더 강해졌다. 익산의 용과 신비의 연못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게 백제의 전설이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다. 서로 힘을 모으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이 이야기가 익산 사람들의 마음에 길이 남아 후세에도 전해지길 바라는 전설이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안동 지역에는 날마다 강가에서부터 신비한 안개가 피어오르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그 안개가 달빛과 바람의 손길로 인해 생긴 것이라 믿고 서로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매일 저녁 강변에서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모여 앉아 그날 하루의 일들을 나누고 아이들은 강가 주변에서 맑고 청량한 물소리와 함께 뛰어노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마을 중심에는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는 한 세기를 넘어 그곳에 뿌리를 내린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 나무에는 마을을 수호하는 정령이 살고 있어 마을 사람들을 늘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나무의 정령을 직접 본 적은 없었고 다만 그 존재를 느끼고 믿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보름달이 밝게 떠올라 온 마을을 은색 빛으로 감쌌고 그와 동시에 강변의 안개가 평소보다 두꺼워져 마을 전체를 촘촘히 덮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늦게까지 강가에서 친구들과 놀던 작은 소년 민호가 멀리서 빛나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색으로 빛나는 물고기처럼 보였는데 민호는 그 빛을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빛을 뒤쫓아 강변 깊숙이 들어간 민우는 갑자기 또 다른 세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평생 꿈에서만 보았던 것처럼 환상적인 모습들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물속에는 크고 작은 형형색색의 물고기들이 춤추듯 유영하고 있었고 강 주변의 나무들은 푸르고 희끄무레한 빛을 뿜어내며 빛나는 듯했지요. 그때가 바로 마을의 전설로만 전해오던 달빛 축제가 펼쳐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민우는 그곳에서 나무의 정령을 만났습니다. 정령은 민우를 반갑게 맞이하며 꿈속에서 그려왔던 모든 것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정령은 인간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때 이 세계에 들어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우는 그곳에서 정령과 물고기들과 함께 놀며 사는 것이 좋았지만 마을의 가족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익숙한 세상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민우가 돌아왔을 즈음 안개의 장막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고 강가의 매일 아침처럼 평화로운 일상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달빛 축제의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을 때 그 누구도 민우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민우는 마음 한켠에 그 밤을 간직하며 그 이후로도 자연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민우는 혼자가 된 강가를 향해 나아갔고 그때마다 신비로운 세계의 조각들을 어렴풋이 엿볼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는 전해지지 않은 자신의 비밀스러운 세계로 자주 떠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나무의 정령과 강물이 가진 신비한 힘을 믿고 존중했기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안동의 작은 마을에서는 전설이 계속해서 전해졌고 사람들은 언젠가 자신들도 그 신비한 세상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서로를 아끼며 함께 살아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남원 지역은 아름다운 자연과 사람들의 순수한 마음이 가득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다. 이곳에는 거대한 숲과 맑은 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것은 백학이 좋아하던 곳으로 유명했다. 남원 지역에서는 백학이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이곳을 드나드는 백학들을 만나면 영원한 사랑을 이룰 수 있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왔다. 남원에 살던 순진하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 혜인이 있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숲을 산책하며 강변에서 꽃을 모으곤 했고 그녀를 지켜보는 주민들은 혜인을 눈에 띄게 아끼며 사랑했다. 혜인은 언제나 남원의 전통과 자연을 사랑했고 자연이 주는 작은 기쁨을 느끼며 살았다. 어느 날 혜인은 강가에서 낮잠을 자던 중 흰 옷을 입은 청년의 꿈을 꾸게 되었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와 나는 이 땅의 백학으로 태어났으나 나의 영혼은 너와 함께하고 싶어 인간의 모습으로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고 말했다. 혜인은 놀라서 깨어났지만 그 꿈은 강렬하고 마치 실제와도 같았다. 그로부터 며칠 뒤 혜인은 강변에서 실제로 그 꿈의 청년과 똑같이 생긴 낯선 젊은이를 만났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도령이라고 소개하며 혜인의 아름다움과 순수한 마음에 끌려 마을에 머물게 되었다고 말했다.
도령은 자연과 신비스러운 기운이 풍부한 남원의 이야기에 큰 흥미를 느끼며 혜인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했다. 둘은 빠르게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혜인은 도령에게 전설의 백학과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다. 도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 백학이 바로 나일지도 몰라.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왔다면 믿겠니? 혜인은 그 말을 듣고 놀랐지만 도령의 눈 속에서 진실함을 느낄 수 있었다. 계절이 매번 변하는 동안 그들은 서로의 사랑을 키워나갔다. 도령은 혜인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며 그녀의 웃음을 이끌어냈고 혜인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오르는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다. 하지만 어느 날 도령은 심각한 표정으로 혜인을 찾아와 말했다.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에요. 제가 당신 곁에 머무르길 허락받은 시간은 이곳의 계절이 네 번 바뀔 때까지만이에요. 도령의 고백에 혜인은 슬픔을 감출 수 없었지만 그녀는 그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당신이 돌아가더라도 이곳에서의 추억은 영원히 내 마음속에 남아있을 거예요. 혜인은 눈물 속에서도 그의 선택을 이해하며 말했다. 결국 도령은 혜인을 포옹하고 많은 눈물을 흘리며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 순간 도령의 형태는 백학에 빛나는 흰 깃털로 변하였고 하늘로 날아올라갔다. 혜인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둘의 사랑이 영원하길 기원했다. 이후로도 혜인은 강가를 산책하며 언제고 그의 모습이 다시 나타나기를 바라며 그의 이야기를 전설로 만들어 사람들에게 전하곤 했다. 남원의 사람들은 혜인과 도령의 아름답고 슬픈 사랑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다. 이렇게 남원에서는 전설적인 백학과 혜인의 이야기가 수많은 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오며 사람들의 가슴속에 남아 사랑의 교훈이 되었다고 한다.